돼지띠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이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세상에 사는 것 같을 수 있는데요. 밝고 열정적이고 눈에 띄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세상과 달리 돼지띠 분들은 다른 때보다 조용하고 차분하게 다음 기회를 기다리는 시기로 보내야 좋기 때문입니다. 돼지띠 분들에게 필요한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반가운 한 해이지만 너무 많은 활동은 관재구설을 불러일으킨다거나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올해는 욕심을 줄이고 다음 기회를 위해 에너지를 저장하듯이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돼지띠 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도 개운법은 종교를 갖고 기도하고 또 집안 곳곳을 깨끗이 청소하는 일입니다. 또 마음도 정화시키는 일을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돼지띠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공부를 하면 좋은데, 또 이천이십팔 년을 위해 준비하듯이 배움을 가지면 좋습니다. 올해 여러분이 돌을 닦듯이 참고 준비하는 모습을 가지면 내년 이후에 크게 좋은 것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. 또 돼지띠 분들 중에 임신 출산을 계획하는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도가 좋을 수 있고 금전적으로는 부동산 운이 좋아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인연이 닿는 부동산 투자가 나중에 좋은 수익을 내게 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금전운을 보면 사람으로 인한 손실을 주의해야 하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들과의 동거래나 금전적인 투자는 주의해야 하는 때가 됩니다.